저도 도착을 했습니다. 어떡해, 여러분. 이게 다른 네온이랑 이런 거보다 되게 화려하진 않아도 아 뭐지, 그 기에 눌리는 것 같아요. 고생했어 브롬톤. 주인 잘 못 만나서 고생했어. 다음엔 좋은데 좋은 길 보내줄게. 아, 이제 끝이다. 아, 진짜. 나중에 산티아고 그렇게 오고 싶어 했는데 아직 길은 끝이 아니니까요. 길은 어디 있다? 우리 안에 있다. 그래도 저는 완주를 했습니다. 제가 볼 땐 p-line 브롬톤으로 산티아고를 오늘 6월 20일 3시 49분 완주한 사람은 내가 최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블루가 옐로우 박스인데 여기 앞에서 아 진짜 지금 너무 바빠요. 지금 10시 한 15분 됐고 지금 50분까지는 가야 되고 아 진짜 정신없어서 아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아. 진짜 어떡하지? 아침에 짐을 다 챙기고 나왔는데 카드가 없는 거예요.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그 카드가 그런 거 다 그 카드로만 결제를 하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고 아무튼 그 카드를 지금 없어요. 그래서 가방 패킹을 다 했는데 다 해가지고 다 패킹을 다 뜯고 다시 찾아갔는데도 없어요. 그래서 저 아침부터 그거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게 1시간 지연이 됐고 아무튼 원래 한 8시까지는 나와가지고 공항에 와서 이런 거 다 하려고 했는데 여유가 없었고 그래서 공항에 한 2시간 전에, 조금 2시간 전에 도착을 했고 그러니까 보딩 시간이 30분 전에는 와야 되니까 그런 걸 다 계산을 하면 3, 40분 전에 와야 되니까 1시간 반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 Tax refund 받아야 되잖아요. Tax refund 받는 데가 아무튼 다행히 하나 다행인 건 글로벌 블루로 다 받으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르셀로나 진짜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아무튼 진짜 일찍 와야 되는 거였고 아침인데도. Anyway, 아무튼 들어갑시다. 제발 들어갑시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것 때문에 계속 지연이 됐는데 공항에 왔어요. 공항에 오는 내내 택시기사 계속 말을 거는데 아무튼 그런 걸 다 떠나서 공항에서 tax refund을 받는데 최근에 영상 올리신 분은 없고 이게 공항이 계속 변하고 코로나 때문에 규정도 바뀌고 하면서 저도 열심히 공부를 이전에 사전에 했던 게 그런 게 조금 바뀌긴 했어요. 큰 틀은 바뀌지 않았어도 아무튼 위치라던가 이런 거 다 바뀌었으니까 그거는 부딪혀가면서 하셔야 되는 거니까 빨리 오셔야 되는 거 있고 아무튼 저는 다행히 글로벌 블루로만 다 할 수 있어서 그건 다행인데 글로벌 그래서 우선은 들어와서 왼편에 터미널 1 기준으로 왼편으로 쭉 가시면은 tax가 있어요. 우선은 다른 걸 스캔을 떠봐요. 스캔하라고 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쉬워요. 그냥 스캔해서 그냥 넘어가는 것들은 그냥 넘어가요. 스캔을 우선 떠야 되더라고요. 근데 스캔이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거는 다 외국 다른 스페인에서 사지 않은 거 독일에서, 근데 독일에서 산 것도 스캔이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아무튼 그 스캔이 되는 것과 스캔이 안 되는 거를 나누세요. 나눈 다음에 스캔이 안 되는 건 다시 그 세관한테 가가 그 옆에 세관한테 가가지고 스탬프를 받아야 돼요. 일일이. 그래서 그것도 기다리느라고 스탬프를 받았고 그런 받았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카드를 환불 받을 거 짜잘짜잘한 거는 그 앞에 글로벌 블루는 그 노란색 그 우체통 같은 게 있어요. 어떤 분이 뭐 파란색 우체통을 찾으라고 해서 파란색 아니고 바뀌었어요. 노란색 우체통으로 가셔가지고 노란색 우체통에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 뭐 이렇게 큰 백 두 개랑 그 자전거 산 거는 그거는 현금으로 받고 싶어가지고 현금 그 어디서 은행 뱅크가 어디냐. 근데 이게 또 어떤 분이 그 스캔이 뜬 것과 안 뜬 것이 스캔이 안 뜬 거는 자동적으로 됐기 때문에 그냥 자동적으로 된 거기 때문에 그냥 밖에 있는 은행에서 하면 된대요. 그런데 스캔이 안 되는 것들은 안에 있는 아무튼 여기 다 심사 다 받고 나서 그 터미널 안에서 공항 안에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나는 그냥 다 한꺼번에 밖에서 받기도 싶기도 하고 안에서 또 가가지고 또 먼데 막 그래서 좀 복잡하니까 하나에서 다 받으려고 할 생각이었어요. 아무튼 근데 은행도 가장 왼쪽으로 가잖아요. 그 tax stamp 받는 게. 근데 또 가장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줄을 그때 되게 많이 쓴단 말이에요. 아니 그 가이드분께서 이제는 뭐 여기 유럽 사람도 없고 중국 사람도 없어가지고 줄을 별로 안 쓴다. 근데 다 들었거든. 1시간을 쓴다고. 여러분 진짜 줄 서고요. 사람 많아요. 아무튼 지금도 사람 많은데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봤어요. 겪는 거. 아무튼 그렇고 네. 그래서 오른쪽 왔어요. 그래서 그 기다렸다가 그 결제하시는 분들한테 그거를 주면은 그 현금으로 받으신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또 브롬톤이 현금이 제일 큰데 브롬톤 독일에서 산 거는 이미 카드 바킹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카드 바킹이 돼 카드로 환급받는다고 이미 그쪽에서 넘겼기 때문에 제가 현금으로 안 된대요. 그래서 아이씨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와가지고 또 포스트 통에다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그게 제일 큰데 아무튼 그런 과정이 하나 있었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요청하실 때도 캐시로 할 건지 카드로 할 건지 그걸 확실하게 그 업체한테도 말을 해서 그때 내가 나중에 바꿀 수 있겠지. 아니요, 안 돼요. 안 되는 것 같고 아무튼 그래도 그 가방 백 두 개 산 거는 환급을 받은 거예요. 근데 하나가 아시죠? 89.55였고 하나가 82.5인가 이랬어요. 근데 저한테 110점, 111점 몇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그래서 나중에 그 자리에서 해결을 봤어야 되는데 정신도 없고 사람들도 많이 기다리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줄 라인 들어보니까 나한테 돈이 너무 적게 들어와, 너무 적게 준 거 아니야? 뭐 그래가지고 다시 가가지고서는 말을 했죠. 뭐가 스캔이 안 되는지 89.5가 제가 환급받는 게 더 많더라고. 뭐 이런 경우도 다 있나요? 그래서 그거는 110점 합서는 하나는 그쪽에서 또 실수를 해가지고 스캔을 안 해줘, 환급을 안 해준 거예요. 그 지가 실수한 건데. 아무튼 그러고 나서 제가 또 그 환급을 다 받았어요. 그럼 토탈 한 200유로는 받았네요. 그래서 이런 거 체크를 못했으면은 저는 그 89유로는 그냥 날린 거예요. 82유로는 그냥 날린 거예요. 또 그래가지고 또 그 항공 그거 발권 시간이 진짜 얼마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때 이미 10시 정도였고 10시 가까이 10시 40분까지는 그걸 타야 되는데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다 그거 환급을 받고서는 그 우체통에 또 넣고 그래서 와가지고 그 물건 했죠. 그 다음에 다행히 그 브리티시 항공사가 줄을 안 섰어요. 그래서 바로 붙이고 제 거 짐 extra pay하고 그래도 그거 돈 번 거잖아요. 80 몇 유로는 또 pay를 했는데 89점 몇 유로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거 그냥 짐 붙였고 근데 제 거는 자전거인 거 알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특수화물이기 때문에 너는 뭐 470번 그 게이트 그쪽으로 다시 가가지고 그쪽에다가 짐을 넣어라. 여기서 못 넣어준다 그래가지고 또 굳이 굳이 중간까지 와가지고서 470번 찾아가지고 470번에서 야, 아직도 안 들어왔어. 470번 와가지고 그 특수화물 칸 그쪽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그거를 어떤 그 직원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 옆에 티켓팅 발권하는 그 승객, 아니, 승객이 아니죠. 그 부엘링 회사 그 항공 직원이 그것도 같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도 바쁜데 나는 이거 모르겠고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아무튼 그걸 부항해가지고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아무튼 저는 심사대 여기 앞에 있고 더럽게 사람 많고 엄청 오래 기다리고 아무튼 그렇게 있어요. 진짜 오늘 정신없죠. 지금이 몇 시야? 10시 24분이야. 어머, 어떡해. 10시 24분이라고요. 지금 6시 10시 40분까지 가야 되는데. 아무튼 저는 아무튼 들어가서 음료수라도 하나 빼갖고 먹어야 되겠어요. 갑시다. Oh my god, 입금 심사가 아직도. 아, 지금 34분인데 이거 45, 50분. 아이고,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오늘. 아휴. 그래도 그 심사해주시는 분이 제가 그 막 동파리 동동동동거리고 막 울먹울먹 하니까 저를 너 일로 와서 나한테서 줄 서가지고 하라고 그렇게 해서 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아유, 시간 남는다고 여유 있게 있으라고 그래주셔가지고 아, 줄 서 있다 사람들. 아무튼 고마웠어요. 아직 안 들어가 있어서 금방 나 음료수만 몇 개만 빼먹고 올라고요. Try try. 그리고 콜라가 여기는 3유로에 3유로. 공항 안에서 그 vending machine 있는데 아무튼 아, 내가 진짜 먹자. 그리고 면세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그 뭐였지? 그 마지막에 계속 우리는 너네 원으로 줄까 달러로 줄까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면 무조건 유로로 달라고, 유로로 달라고. 그걸 하면은 환율 진짜 쓰레기로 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손해보실 수 있으니까 무조건 유로로 달라고 해야 되는 거였고, 브리티시 에어라인은 조금 늦어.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거든요. 11시 15분인데. 네, 급하게 그래도 PP카드 한번 사용했습니다. 가가지고 콜라 따가지고 그냥 머핀 하나 먹고 왔어요. 아, 너무 서럽다. 진짜 바쁘다 바빠.
아, 제 수화물이 특수한 수화물이어서 아무튼 크림은 5번에서 오는데 여기서 올지 아니면은 특수 그런 데로 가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와, 여기 이거 무료네요. 오, 영국 클래스. 와, 영국도 크구나, 히드로 공항도. 진짜 제 짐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직원분한테 부탁을 했는데 그분이 뭐 서류 처리하면서 어딜 가면서 자기가 그거 한번 확인해 보겠다고 알아보겠다고 하신 거 있고, 거의 짐들이 나왔는데 제 짐은 안 왔어요. 그러니까 special belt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있다는 거야? 보이지도 않는데 안내를 해주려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다행히 지금 다 찾았고, 이 생각을 왜 못했을까요? 여기는 터미널 5고 제 airline 사우디 airline은 터미널 2예요. 가서 그거를 train도 타서 넘어가야 되거든요. 어쨌든 나는 여기 나가고 싶지 않다. 이 안에서 그냥 뭐 이렇게 들어가면 어디로 들어가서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아무튼 나갑시다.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 터미널 2 가야죠. Train 타러. 이건 되게 이상한 시스템이 있네요. 저는 그냥 궁금해서 여기 누가 있길래 그냥 물어본 건데 이런 걸 주는 거예요. 이런 걸 해가지고 터미널을 타나 보죠? 저기 가가지고 그라운드로 내려갔어? 뭐 그런 식으로 가나 보죠? 또 특이한 시스템이 있네. 뭐 누르는 거 없이 그냥 automatic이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타기만 하면 그냥 쭉 내려가는데 알아서 train 있는 데에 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와, 좀 되게 특이하다. 이건 무슨 시스템이지? 갑시다. 여기 또 옆으로. 역 안에는 이런 카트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조금이라도 한 20, 30m 정도는 되는데, 아니야, 30m는 되는 것 같아. 아니, 50m인가? 아무튼, 그래도 도와주시는 분들이 중간중간 있거든요. 그래도 그분들이 도와주시네요. 그래서 네, 조금 들어주셨고, 그래서 친절하세요. 그래서 그럼 또 옮기고 여긴 터미널 2입니다. 이제 체크인하고, 사우디 갑시다. 다시 느꼈죠. 캐리어로 끌고 다녀야 되겠구나. 30인치 캐리어를 사야 되겠어요. 사서 브롬톤을 넣고 다녀야 돼요. 와, 힘들다 힘들어. 또 여기서 에스컬레이터 같은 게 다 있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왜 이렇게 느린 거죠? 응? 뭐가 문제죠? 아까 종이 티켓을 여기 마지막으로 이게 터미널 들어오기 전에 얘가 먹네요. 넣으면 먹어요. 아, 그렇구만. 그치. 이러면 다 돈이지. 아무튼 갑시다. 터미널 2만 계속 바라보고 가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길구나.
모든 공항을 우리나라도 아니고 우리나라는 터미널이 두 개나 있잖아요. 여기가 터미널 5가 있는 거 보면은 진짜 런던이 생각보다 크군요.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건 두바이처럼 만들어야 됩니다. 거긴 터미널이 엄청 많아도 일자로 다 연결된단 말이에요. 그냥 하나에 어디 나가서 이렇게 지하로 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탈 필요가 없어요. 아, 너무 불편해, 너무 불편해. 아, 이런 데를 다시, 아휴, 다시 갔다가 이렇게 왔네요. 아무튼 왔어. 모든 공항을 진짜 두바이처럼 만들어야 됩니다. 터미널이 한 4개 정도 되는데도 일자로 다 연결돼 있잖아요. 어디 나갈 필요가 없어. 아, 진짜 우리나라도 one two로 나뉘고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갑시다. Opens 15시 25분이니까 1시간은 기다려야 되나? 사우디아 리야드 19시 25분 SB118 존 D고요. Opens 15시 25분이에요. 지금 몇 시야? <gasps> 1시간 남았네 진짜. 2시 반이거든요. 아니 이거 보십시오. 공항에 이렇게 무게 잴 수 있는 repacking area 있는 게 어디야. 아니 우리나라 이런 거 무게를 못 재게 하니까. 아무튼 좀 복잡해요. 왜냐면 다른 데는 이런 무게를 잴 수가 없으니까 저 벨트 그 체크인 할 때 무게를 재보고 그때 뺄지 안 뺄지 또 나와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아무튼 미리 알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한 시간을 어디서 기다리나? 이거 생각보다 터미널이 작아요. 갈 데도 없어. 응. 공항이 이렇게 붐비는데 저런 코스타라는 커피 하나밖에 없는데 자리가 없어요. 당연하지. 계속 기다리고 앉아있을 때가 거기밖에 없는데 앉아있을 데도 없고 의자도 없고. 와, 이거 안 되겠네. 사람 역시 영국의 이 정남이 떨어지는 이 모습 딱 봐도 알겠네요. 딱 봐도 알겠어 아주. 응? 뭐 배고프지도 않고 어차피 좀 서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Oh my god. 나는 좀 답답해서 밖에 나왔어요. 별거 없네. 여기는 공항 바뀌니까. 좀 외곽이기도 하고. 다 사람이 벌떼같이 있어가지고 앉을 데도 없고. 오면서 딱 느낀 점이 있죠. 영국 사람들의 짠돌이 짠돌이. 그리고 터미널도 작은데 사람은 엄청 공항은 그 airline 엄청 많고 사람 엄청 붐비고 그 코스타에 사람들 다 있는데 그냥 계속 죽치고 앉아있고 그러니까 계속 기다리는 거야. 갈 데가 없으니까. 커피숍이 거기밖에 없고 의자가 없으니까. 아휴, 그러니까 밖에 앉아있는 겁니까? 이게 밖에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밖에 나 이런 풍경도 진짜 생소하고 처음이네요. 밑에 먹을 데가 있나? Arrival에 있나? 밑에 먹을 데는 있겠네. 아무튼 공항 생각보다 되게 조그매요. 터미널 2가. 먹을 데가 없겠구나. 지하에도 뭐 우리나라처럼 식당이 많은 것도 아니고 편의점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리고 팁 하나. 이거 터미널 5에서 내려오고 나서 밖에 나가니까 먹을 데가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편의점 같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좋아하는 그 닥터페퍼가 있었고 막 할인을 하는 거예요. 1.79. 내가 정확하게 기억도 나. <gasps> 닥터페퍼 그거 미국에서도 한 2, 3, 2,500원 정도 했거든요. 너무 근데 아휴, 근데 뭐 오면은 저는 바로 체크인 될 줄 알고 뭐 그런 생각으로 아 그냥 바로 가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왔는데 여기는 되게 비싸거든요. 음료나 빵이나 뭐 이런 거 그냥 4, 5유로 막 이렇게 그냥 아 여긴 파운드니까 파운드가 더 비싸잖아 단위가. 아무튼 파운드니까 아무튼 거기서 음료나 여기서 만약 터미널 바꿔서 여기서 기다리신다고 하면은 그 터미널에서 사갖고 오세요. 여기는 먹을 때도 마땅치 않고 뭐 비싸기만 하고 아무튼 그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1시간밖에 없어가지고 뭐 밖에서 시내를 구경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서 죽치고 있어야죠. 아, 그래도 다행인 건 제 가방에 며칠 전에 먹다 남은 그 칩이 있어요. 감자칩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거나 먹으려고요. 응. 런던의 첫인상은 승객에 대한 배려가 없고 의자가 없고 되게 좁고 <laughs> 진짜 불편해 불편해. 그리고 6월 말인데 추워요. 쌀쌀해. 추워요. 춥다 추워 진짜. 아, 진짜 브롬톤은 <laughs> 특수 저 oversize baggage에다가 넣어야 돼요. 아무튼 넣었고, 지금은 되게 빨리 와가지고 지금 4시도 안 됐어. 아싸. 런던은 진짜 짐 검사 너무 오래 걸려요. 진짜. 진짜 어느 공항이건 사람이 미어 터지고 미리미리 와 있어야 돼요. 와, 공항 안에 되게 사람이 되게 넓고 되게 좋다. 공항 안은 이렇게 넓고 사람이 이렇게 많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서는 왜 공항 밖은 그 따위로 그렇게 좁고 그렇게 만들어 놓습니까? 아 진짜. 아, 영국 사람들 진짜. 아 진짜. 아, 구두쇠 구두쇠 구두쇠. 아니 무슨 안에 들어오니까 아주 씨, 음식점 천국이야. 밖에는 그 커피, 아유, 여기서 다 돈 쓰라고 하는 거죠? 다 비꼬게 본다 아주. 지금은 4시 반 정도. 끝. 근데 이렇게 큰 게 라운지가 하나밖에 없어요. 라운지가 근데 좀 특이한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해요. 약간 레스토랑인데 펍처럼 돼 있어. 이런 경우는 처음이어가지고 유니크하면서 한번 봅시다, 봅시다. 완전 크진 않구나. 그래도 있을 건 다 있구나. 와우. 아, 이런 펍인데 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laughs> Anyway, 가서 뭐 주문하면 되겠죠. 그쵸? 이런 펍이에요. 요 맞은편은 편의점 같은 거고. 아, 여기가 15파운드. 포를 시켰고, 그렇죠. 요거만 먹고 바로 그냥 라운지 키를 이용할 수 있는 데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안에는 되게 크네요. 크고 다른 airline도 다 있으니까 뭐 이렇게 뭐 루프트한자 라운지라든지 뭐 이런 것도 라운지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때는 눈에 안 띄었는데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눈에 띄는 거 있고, 이제 프라자 프리미엄 라운지 가고 있거든요. 아무튼 이 구석탱 여기 프라자 무슨 프리미엄 라운지인가 여기는 진짜 넓고 괜찮아요. 근데 음식이 생각보다 이 넓은데 되게 없어. 그래서 공간, 의자나 이런 거는 공간은 넓고 좋아서 다양하고, 아무튼 저 구석탱이 또 있는 것 같고요. 충전하면서 커피를 먹고 있어요. 여기서 한 2시간 보내면 될 것 같아요. 파스타를 시켰어요. 이게 그냥 차라리 나아요. 파스타가 제가 사우디아 항공사 이게 와우, 괜찮지 않습니까? 이게 괜찮아요. 막 이렇게. 그리고 콜라를 하나를 다 줬네. 아이스도 따로 주고. 잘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비행이 한 4시간 남았어요. 이거 먹고 잘 거예요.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